대원외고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자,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이는 역학적 시스템에 관여하는 힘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탐구 활동을 실시하고 그 사진 자료 및 내용을 탐구 결과에 정리하였다. 자, 그림 한번 쭉 봅시다. 그죠? 자, 기호 체크합시다. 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가 있고요. 다가 있고요. 라가 있고요. 마가 있습니다. 자, 조금 황당한 얘기 같은데 이거 놓치고 이거 놓치고 그 다음에 가나 다라 이런 친구 본 적 있어. 조심해야 돼. 문제 꼼꼼하게 봐야죠. 그죠? 이게 가야, 그 다음에 나다 라 마입니다. 됐지? 바로 문제 봐볼게요. 자, A부터 볼까? 그냥 보기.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으로. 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 이런 게 있죠. 전기죠, 전기. 전하는 전기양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건 뭐겠니? 뭐 전기력 또는 뭐 정전기적 인력 뭐 이런 거 하면 되죠. 그죠? 정전기, 그죠? 뭐 전기 뭐 이런 거, 그죠? 될까? 같은 종류의 전하 사이에는, 자, 같은 플러스끼리나 같은 마이너스끼리 무슨 힘이니? 밀어내죠? 어, 척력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종류. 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사이. 다른 종류는 어, 땡기죠. 인력이죠. 인력. 될까? 그 밑에 B. 자, 자석 또는 자성을 띤 물체 사이. 자, 자기력이네. 자기력. 그죠? 그럼 얘는 전기력이고 B는 자기력이다. 됐죠? 비슷한 힘이긴 한데 어, 지금 구분했으니까 전기력, 자기력 따로. 됐죠? 자, 같은 방식으로 자석의 같은 극끼리, 자, 같은 극은 밀어내죠. 그죠? 어, 척력이네. S끼리나 N끼리는 밀어내죠. S극끼리나 N극끼리는. 다른 극끼리, 자, 에스엔, 엔에스 이쪽은 어떻게 붙죠? 그러니까 뭐 이건 인력이죠, 인력. 그러면 쉽게 해결된 것 같습니다. 그죠? 바로 풀게요. 자, 일 번에 A가 설명하는 힘, 자, 무슨 힘이라고? 전기력이야, 전기력. 어, 전기. 위에 그림 봤더니 다의 정전기 보이죠? 정전기. 그럼 일 번은 뭐가 맞는 거야? 어, 다가 맞겠죠. 될까? 이 번 갑시다. B가 설명하는 힘, 자, B가 뭐였는데? 자기력. 자석에 붙는 거죠. 자, 어디 있니? 어, 이게 자석에 붙은 그림인 거야, 이거. 그죠? 어, 어, 칠판 같은 거에 이제, 어, 자석 같은, 어, 뭐 말하는지 알죠? 고정하기 위해서 이제 종이 같은 거 해놓고 자석처럼 붙이는 거 있잖아. 그죠? 우리 책상에도 있고, 그죠? 음, 뒷면에는 자석, 앞면에는 예쁜 캐릭터 같은 거 있는 거 있잖아. 그죠? 어, 자석 같은 그런 그림입니다. 됐죠? 또는 뭐, 핀처럼 고정되게 이제 붙는 자석 같은 것도 있죠? 어쨌거나 자기력이야, 자기력. 됐죠? 그럼 이제 B가 설명하는 거는, 자, B가 설명하는 건 자기력이니까 어떤 게 맞아? 마가 맞겠죠, 마. 그죠? B는 마가 맞습니다.
됐지? 자, 계속 일 번, 이 번 금방 설명했네, 열심히. 그죠? 자, 일 번 뭐였니? 척력이었죠. 이 번 인력. 척력, 인력. 그죠? 따라서 일 번은 척력. 척력이죠? 기역. 그죠? 됐어? 일 번은 척력. 이 번은 뭐야? 인력. 그죠? 될까? 밀어내는 힘, 당기는 힘. 될까요? 다 풀었네요. 자, 따라서 대원외고 일 번 문제 답은 다가 맞고요. 이 번은 마가 맞고요. 삼 번은 척력, 인력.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